어, 너무 잘 떠. 너무 잘 날죠? 개쩝니다. 강하. 그렇지. 와우, 엄청나죠? 이거죠. 와, 기성품이야. <laughs> 야, 이거. 아, 솔직히 진짜 맨날 왜 이렇게 허접하게 만들어서 실수하냐. 너무 잘 만들었는데. 아니, 설계가 너무 좋은데 용두사미 했어, 용두사미. 마무리를 너무 급하게 했어요. 그렇지. 와우, 지립니다. 후후. <laughs> 너무 잘 날아요. 그치, 기동력 너무 좋아. 후후, Yes. 튼튼해. 그리고 어, 엘리베이터 솔직히 진짜 저렇게 날면 부서질 줄 알았는데 버티더라고. 후후. 아, 에일러가 근데 너무, 근데 에일러가 너무 민감하다. 자, 멋진 barrel roll. <laughs> 멋진 barrel roll은 뭐야 도대체. 와, 기동력 진짜 개질입니다. 아, 타임아웃. 아, 이 분 세팅 해놨기 때문에 타임아웃. 자, 너무 잘 나네요. 와, 너무 잘 난다. 얘 진짜 잘 만들었다. 기체 강하. Approaching. 기체 approaching. Nice touch ground.